석회성 건염은 매우 흔한 질환은 아닙니다. 잘 때 아파서 깨기도 하고 팔이 잘 안 돌아가기도 합니다. 우리 몸 어디에나 발생할 수 있지만 주로 어깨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팔을 드는 동작, 특정한 운동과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 재활의학과 이시욱 교수입니다. 오늘은 석회성 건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석회성 건염은 갑자기 발생한 어깨 통증, 어깨 부위의 열감, 화끈거림, 팔을 앞으로 혹은 옆으로 들 때 통증이 있는 경우입니다. 잘 때 아파서 깨기도 하고 팔이 잘 안 돌아가기도 합니다. 가끔은 어깨 앞쪽을 만지면 아픈 부위가 있습니다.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위의 그림은 어깨와 팔이 연결된 부위에 통증이 있는 것이고, 아래 그림은 목과 어깨 사이가 아픈 부위입니다. 어깨로 인한 통증은 주로 어깨와 팔이 연결되는 부위에 통증이 발생하는 것이고, 어깨와 목이 연결되는 부위의 통증은 많은 경우에서 경추, 목 부위에 통증이 있는 경우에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칼슘이 건에 끼는 것을 석회성 건염이라고 합니다. 왼쪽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근육이 뼈에 붙을 때 그 부위를 건이라고 하고, 그 부위에 칼슘이 쌓여서 생기는 것을 석회성 건염이라고 합니다. 이런 석회 덩어리가 작은 경우는 큰 문제가 없는데 덩어리가 커지면서 주위 조직의 염증을 유발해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 몸 어디에나 발생할 수 있지만 주로 어깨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석회성 건염은 세 가지 시기로 나뉩니다. 석회화 전, 석회화, 석회화 후로 나뉘고, 석회화 전 시기에는 운동 시에 가끔 통증이 있거나 팔이 잘 안 돌아가거나 하는 정도입니다. 본격적으로 석회화가 발생이 되면 건에 석회가 쌓이기 때문에 통증을 유발합니다. 특히 이런 석회가 쌓였다가 우리 몸에 흡수되는 과정 속에서 심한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석회화가 다 이루어지고 난 석회화 후 시기는 이런 석회가 정상적인 조직으로 대치되는데, 이때는 증상도 호전되고 팔이 잘 돌아가게 됩니다. 석회성 건염의 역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매우 흔한 질환은 아닙니다. 어깨 통증 전체 질환 중에 10% 정도 차지하고요. 40에서 60대 사이가 많고 여성이 남성에서 보다 흔합니다. 흔히 생각하기 쉬운 오류는 팔을 드는 동작, 특정한 운동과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까지 밝혀진 연구에 의하면 그런 연관성은 없다고 합니다.
석회성 건염의 진단을 위한 검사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검사로 엑스레이가 되겠습니다. 석회는 우리 뼈의 성분과 같기 때문에 엑스레이에서 하얗게 나타납니다. 동그라미에서 보는 것처럼 뼈가 없는 부위에서 뼈같이 보이는 조직일 수 있고요. 오른쪽 그림처럼 아주 가늘게 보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유용한 검사는 초음파입니다. 근골격계 문제를 진단하는 데는 청진기와 같은 기기입니다. 왼쪽 그림처럼 건이 튼튼하게 잘 보이는 것에 반해서 오른쪽은 석회성 건염의 모양인데 건 안에 솜사탕처럼 몽글몽글하게 하얗게 석회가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MRI 검사가 있겠습니다. 석회성 건염을 단순히 진단하기 위해서 MRI 검사를 하지는 않고 그 주위에 다른 관절 연골이나 건의 파열 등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검사를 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다음에는 석회성 건염의 치료입니다. 크게 네 가지 치료로 나눌 수 있고 왼쪽에 보시는 세 가지는 수술하지 않고 치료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벼운 경우는 소염 진통제와 물리치료만으로도 호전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 이외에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치료는 충격파 치료와 주사 치료가 있겠습니다. 충격파 치료는 작은 기구 안에서 전기 에너지를 충격 에너지로 변환시킵니다. 충격 에너지가 석회를 기계적으로 분쇄할 수 있는 기기가 되겠습니다. 주사 치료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스테로이드 주사입니다. 오른쪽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건 안에 석회가 끼어 있는 부위에 스테로이드를 주사하거나 그 주위 조직에 주사합니다. 주된 효과는 염증이 감소되므로 통증에 크게 호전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석회의 흡입과 분쇄가 되겠습니다. 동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주사 바늘을 이용하여 석회 낀 부위를 기계적으로 분쇄시키고 그 분쇄된 석회 물질을 주사기로 흡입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사치료 등으로 해도 통증이 지속되거나 일상생활에 장애가 있는 경우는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됩니다. 대개의 경우 전체 석회성 건염 환자의 10% 정도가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됩니다. 최근에 많이 하는 수술은 관절경을 이용한 석회 제거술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석회성 건염의 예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깨 근육을 다칠 수 있는 운동을 피하는 것입니다. 어깨 근육을 다칠 수 있는 운동이나 자세는 팔을 머리 위로 들고 하는 행동입니다. 만세를 한다든지 아니면 높은 천장 쪽에 물건을 건다든지 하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혹은 운동으로서는 수영과 배드민턴 등이 있고 턱걸이도 어깨를 다칠 수 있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런 운동은 가능하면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석회성 건염과 오십견의 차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석회성 건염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건에 석회가 침착되는 질환입니다. 오십견은 어깨를 싸는 관절막의 염증입니다. 가끔은 이 두 가지가 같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두 가지 질환의 공통점은 통증이 있고 어깨가 잘 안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석회성 건염은 한 가지 방향, 앞으로 혹은 옆으로 들 때 통증이 있거나 움직임에 제한이 있는 것이고, 오십견은 어깨의 모든 방향, 앞, 옆, 뒤 모든 방향에서 통증과 움직임에 제한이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운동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치료는 석회성 건염을 예방하는 치료는 아니고 어깨에 있는 회전근개를 다치지 않게 할 수 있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어깨 뒤쪽 관절낭의 스트레칭입니다. 왼팔을 오른쪽으로 넘겨서 오른팔을 걸어 잡습니다. 이 자세를 5초 동안 유지합니다. 반대쪽 어깨에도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가슴근 스트레칭입니다. 손을 한쪽에 얹고 가슴을 앞으로 내밀어서 가슴 근육이 펴지도록 스트레칭 해줍니다. 다음은 어깨 진자 운동입니다. 가벼운 물건을 잡고 그림과 같은 자세를 취하고 팔을 원을 그리면서 천천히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 어깨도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잔디깎기 운동입니다. 발을 벌리고 서서 한쪽 팔을 반대쪽 무릎까지 내렸다가 쭉 펴서 팔꿈치가 등 뒤에 닿도록 상체를 비틉니다. 역시 반대쪽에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관절 가동 범위 운동입니다. 어깨가 등 뒤에서 만난다는 느낌으로 크게 돌리시면 됩니다. 밴드를 사용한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 어깨 외전 운동이고요. 밴드를 손으로 잡고 중앙을 밟고 섭니다. 팔을 양옆으로 벌려서 어깨 높이까지 듭니다. 어깨 앞굽힘 운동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밴드를 잘 밟고 서서 이번에는 팔을 앞으로 어깨 높이까지 드는 운동입니다. 어깨 폄 운동입니다. 바로 서서 어깨를 뒤로 당겨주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어깨 외회전 운동입니다. 팔꿈치를 몸에 붙이고 팔을 90도로 한 상태에서 그림과 같이 밴드를 당겨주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석회성 건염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석회성 건염은 재발을 흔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앓고 지나가서 엑스레이에 흔적만 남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는 잘 안 낫고 힘들기 때문에 적절하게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